다시 하나, 둘, 셋. 응?
저 위는 저 도로.
음.
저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래.
음. 음. 잠깐만. 제이야, 일로 봐봐. 하나, 둘, 셋. 어머니 여기 있어.
여기에다 제이는 안 하지?
됐어.
슈퍼마켓 가자, 슈퍼마켓.
제이 안 찍는다고?
오, 돌아간다.
그럼 제이하고 아빠하고 한번 찍어.
돌아간다, 돌아간다. 오, 신기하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청소하는 거야?
이야, 기차, 기차. 방향 바꾸는 거.
음.
저 뭐냐, 그 따요따요였나?
가자, 이제 다른 데 가자.
슈퍼 가보실래요?
응?
슈퍼?
그래?
어머니.
타요타요에서 나도
야, 지원아, 일로 와봐.
응?
우리는 기차를 타면 무조건 오른쪽에 앉는 거야.
아, 아,
왜?
우-, 우리는 기차를 타면 무조건 오른,
아, 앞을, 앞을 기준으로
해?
오른쪽,
해서?
해?
어, 앞쪽 기준으로 오른쪽에 앉는 거야.
알았어.
그래, 거기가 절벽을 타고 올라가거든요.
어.
절벽을 볼 수가 있어.
낭떠러지도 괜찮은데, 내려올 때 또 그대로 또,
내려올 때는
아빠, 아빠 슈퍼마켓 가서 남자 복숭아 있는지
응.
케이블카 타고 내려.
아,
한번 보자. 아빠 품절 대란 남전.
그래, 그래, 그래. 어, 과일 저기 있다. 과일 사자, 과일. 섞은 맛이네.
맛, 맛있네.
카프리스 오렌지 맛 나는데?
어, 약간 그런 맛도 있고.
그리고 끝에가 없어.
음. 가보자.
먹을, 먹어도 돼?
저희, 어, 가서, 일단, 가서 밑에서 화장실 한번 갔다가 기다리자.
응. 아, 이거, 이거 타는 거야?
어, 그래, 예.
염소지?
자리, 자리. 그건 자리.
응?
저 용지요.
오, 용띠야?
과자 먹어, 과자. 저, 저 누나 과자 뜯었어.
밤, 밤 맞나?
몰라? 이거 맛있다? 재원아?
이거 뭐, 이거 완전 보들보들해.
<laughs> 그런가?
재원아, 과자 먹어봐. 맛있어.
앉아있어.
어우, 어우.
좀 더 앞으로 나오고 여기 그 기 이게 깃발이 보여야죠.
어, 어, 조금만. 아, 그렇구나.
좀 더 예, 이렇게 해서 찍어줘야죠.
저, 저, 이거 좀.
거만하게. 아니 전에 다리 하나 저기 뭐야 에펠탑에서 왜 그 저기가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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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거 생각보다 안 나왔더라고. 다른 사람들 다리가 길어가지고 이렇게 저기 하는데 우리는 다리가 짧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 다리 길게 나오게 찍었어.
<laughs>
다리 이거 봐, 다리 길게 찍어 찍어.
역시.
길게 나왔어?
어, 진짜. 어.
앞으로.
어머니도 하나 찍어요.
다리 하나 리벨라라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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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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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 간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 <laughs> 어, 뭐, 비정상이야. 다시 해봐. 대박. 대박이다.
벌이다, 벌. 벌이 이렇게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나?
그러게.
터지지 않나?
와.
저건, 저건.
맛있겠다.
아니, 제이야, 저 카우벨 달려있는 거 봤어?
응.
진짜, 어, 저, 야, 광고에 나오는 것 같은데.
종 같아.
<laughs> 진짜, 진짜였네. 목에 다 저렇게 메고 있어.
양이다, 양.
응. 아니야, 소야. 소 목에 카우벨 달려있다? 봤어?
광고에서 볼 법한 소야.
맞아.
근데 방울을 대고 빨간 머리에.
어.
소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벌이 날아다녀.
재원아, 저기 비행기가 밑에 날고 있다. 저기. <laughs> 저기 비행기 보여? 잠깐, 나무 지나면, 나무 지나면 저기 비, 비행기 보이지?
보인다, 보인다.
그지?
우리보다 작게 나. 에펠탑보다 높아.
와.
진짜 우와.
아, 지금 왼쪽에 있는 요 레스토랑이 이따 우리 점심 먹는 레스토랑이에요. 왼쪽에 있는 거. 예, 락스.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거죠. 오른쪽. 오른쪽에 있는. 가는 방향에서 오른쪽에 있는 저희 이제 식당이고요. 다음에 내릴 거예요. 자,
어. 산 보인다. 저기. 쟤야 저기 봐봐. 저기 산. 쩔지?
삐죽삐죽 튀어나와 있어, 나무가.
어. 어머니, 열차 타고 올라오니까 좋죠?
이게 훨씬
탔어, 드디어.
어?
드디어 탔어.
어, 벌써 벌써 지나가네.
어머니 소, 어머니 소원 풀었어.
이거 마지막으로.
저기 산 봐봐요.
이거 마지막으로
저기 산 봐봐요.
산이 낮으면
저 끝에 설산 보이죠?
어, 저기 보인다. 눈이나.
어, 호른, 호른.
와, 시원해. 응. 와, 시원해.
와, 시원. 야, 시원하다. 와, 겁나 멋있다.
이게 멋지네.
아, 재원이 이쪽으로 봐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다시, 다시, 다시. 여자 지나가가지고. 하나, 둘, 셋.
소실봉이 보고 싶어.
소실봉하고 비슷한 높이다, 야. 할머니 어디 갔어?
꽃 사진
어.
할머니 어디 갔어?
찍고 있던데.
와, 진짜 시원하다.
응. 엄마 핑크 모자 찾으면 안 돼.
<laughs> 그러네. 어때? 시원하지? 이런 산 올라와 본 적 있어?
아니요, <laughs> 당연하죠.
Emergency. 와, 저기 산 봐라야. 끝내준다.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아이고, 이렇게 끝까지 와.
어, 봐야지. 와. 와. 야, 여기 핸드폰 떨어지면 그 작살 나겠네.
아, 나오기 힘들어?
여기 와볼만 하네. 어. 어, 큰일 나지. 어?
누가 이렇게
돌 던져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하다.
아니.
걸어서 여기 올라오는 거야.
그래요? 응, 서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빠 하나 찍어드려. 재야. 재야. 아빠 좀 하나 찍어드려.
과자 그만 먹어. 이제 밥 먹어야 되는데.
그, 밥맛 없다.
여기다 돌 떨어뜨려 보고 싶어.
예? 뭐라 그랬어, 지금? 뭐라 그랬어?
와, 저기 유람선 한 대가 가는 게 아주 그냥 저기.
어디?
저 그냥 조각대 같지.
응.
이렇게.
항공샷이다, 항공샷.
<laughs> 벌레 바람에 날아가.
<laughs> 이게 항공샷이야. 오케이? 제 항공샷. 제, 제 이쪽으로 서봐. 재원이도 이쪽으로 서봐. 아빠 봐야지.
그냥 찍어줘.
재원이도. 할머니랑 같이 나온대.
시원하다.
풀빛에 내가 비가.
야, 여기도 이렇게 더운데 프랑, 이탈리아 가면 죽었다, 야.
모자 날라가 못 줬는데. 쟤야, 여기 모자 날라가 못 줬는데, 저 가면 빠진다.
와, 갑자기 아찔하다. 저기, 저기로 가볼까요? 저기로. 응. 어? 어? 뭐 날아갔어?
지팡이가 떨어졌대. Da wischt nicht. Wo ist das denn?
응? 호수가 두 개야. 여기 왠지 염소도 있을 것 같은데. 재원아, 저 위에 갔다 올라와.
우리 이제 슬슬 내려가야 돼.
응, 가자.
열한 시 반까지야.
그래, 그래, 가자.
내려가는데.
어, 좋아, 좋아. 가자. 여기 어땠어? 어. 어, 여기 사람 없다. 여기서 찍자. 이게 다네? 나?
나는 이탈리안 별로 싫어해.
어.
안 올라갔어?
어, 별거 없더라고.
갔다 오긴 했어요.
등산을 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아, 아까 가이드 선생님이 조약돌 많이 박혀있다고 한 게 있네.
<laughs> 응. 아, 조약돌 진짜 많이 박혀있네.
이거.
야, 이쪽 위험한데? 이리로 가자.
보는 것 같아.
맞는 거 같은데?
응?
그런 거 같은데?
응?
그러게요.
세면을 저기 뭐, 자갈하고 섞여가지고 보는 것 같아.
인공적인데 뭔가? 안녕. 안녕. Where, where are you from?
Uh, I'm from Syrian.
Syrian?
Yeah.
Oh, we are Korean.
Korea, 아파트, 아파트,
Yeah. 어, 아, 아파트, 아파트. 아.
아, 아파트, 아파트.
<laughs> 방책, 방책.
이게 저기 방추, 저기 위험 방지한다고.
아.
나는 뭔고.
애들은 일광욕을 좋아해.
아, 우리나라는 일광욕 안 좋아. 나는 안 좋아. 왜 그리 가?
지혜야, 재원아, 그쪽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모르는 소리.
뱀 있어.
뱀 없어요.
배,
뱀 있으면 잡아갖고.
뱀이 이렇게 추운 데서 살지 않아요. 이렇게 높은 곳으로.
뱀이 끼니 떡이라이요. 카우벨 소리. 소떼들.
시간이 다 돼가.
빨리 가자.
응?
여기 아니야?
화장실 갈 거야?
여기잖아, 여기.
아니, 여기가 네잎클로버가 네. 분홍 게 있더라고, 분홍 게. 네?
여기는 오른쪽으로 올라오나 봐.
분홍색. 그런 게 있어요?
비켜줘, 재원아.
그래서 난
할머니 네이클로버 분홍색.
제가 그거 불러줘야 되는데, 어?
에이비씨가
그거 오드리 헵번 도레미, 아, 에이비씨송이 된다.
도레미소, 에비소.
<laughs> 도레미송 한번 불러.
알아들어요.
<laughs>
Philosophieren.
와.
그래도 이 사람들이 전기 딱 들어와도 어, 가끔 가다 보면 이거 패치카로 이렇게 떼어주는
응, 맞아.
주변에 이쪽 주변으로 이걸 볼 수 있는.
맞아. 우리가 본 거는 이거 이쪽일 거야.
아, 저거.
그러니까 이게 쭉쭉 큰 거는 그렇고 조금 조그만 한 것까지 해서 열세 개.
이거.
어? 소몰이, 소몰이 소리가 났어.
그래도 이게 일 점 오 킬로미터라는데요. 일 점 삼 킬로미터.
나도 생각해보니까 돌은 비행기에 못 가져가네.
<laughs>
여행하는 동안 비행.
그래.
그래요. 저기도 오고 있잖아요. 거기는 전망대 아래로 이렇게 걷는 게 아니고 거기는 전망대 아래로.
이제
아,
여기 타고 가나? 정거장에서 타, 여기 태워주나?
모르겠네.
여기가 아닌가?
모르겠네. 와, 경치 끝내준다. 봐도 봐도 안, 질, 안 질리네.
어, 저거, 저, 저거.
맨 끝에 있는 거. 어.
저거 못할 것 같은데.
해봐, 해봐, 해봐.
뭐야?
하나, 둘, 셋. <laughs>
아, 종착장인가? 이게 안 되네. 아예.
아, 안 돼요?
응, 이게 되게 안 돼, 아예.
음, 나이스.
기관차인가?
음,
나도 올라가.
음, 올라가 봐. 저희도. 음.
어, 이건 뭐야? 어, 시원하겠다.
오. 창가로 붙어. 창가로 붙어. 저 창가로 붙어.
저 나를 좋아. 창가로, 저 창가로 볼 수 있으면 창가로.
Also du, wir sind da zügig geblieben. Gell? Da haben wir recht gehabt. Aber ich kann ja nachher dann noch Du nicht? Morgen bis Yoga. Alles schön drin. Und am Morgen ist auch mit den Alten da. Aber ich kann ja gleich anders machen.
Da bist du die.
Ja, ja. Die machen nicht mehr lange Sonnengruß. Oder so abgängen. Einfach so, was jeder macht. Ich mache es ja für mich und sie machen es für sich. Gut, immer auf der anderen Seite.
Ja gut, dass man nicht.
Ja, ich mache es auch. Die Hilde geht auch. Die Hilde geht jetzt immer am Mittwochmorgen. Zu den Altersheim, ja. Die nimmt sie jetzt nicht mehr. Nein. Aber die Massage nimmt sie nicht mehr. Und dann muss ich dann nachher die Bombe, die auf der Klose die hat dann oben dran so Fenster, wo man, die kann man dann kippen. Weil die ersten paar Mal bin ich rauf und nachher nicht mehr zu, und ich das Fenster noch heim.